천년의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저희 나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재 저는 나주 째깐한 박물관을 운영하고 있는 관장 이상덕입니다. 저희 사매기 째깐한 박물관에서는 나주에서 사용됐던 예전 우리 선조들의 물건과 생활 양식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한 점 한 점씩 설명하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나막신입니다. 지금 제가 기증을 받아서 지금 보관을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받기 싫었어요. 안에 좀벌레가 너무 많이 있어서. 그런데 이 나막신을 본 순간 정말 우리 조선시대에는 이런 신발도 신었구나 하는 게 새삼 느껴집니다. 나막신의 용도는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 전라도 말로는 찔끔거릴 때 사용됐던 이 굽에 의해서 썼던 그런 신발로 쓰인 줄 알고 있습니다. 이건 여성분들이 썼던 나막신이고요. 남자들은 특히 백회라든지 흑회 이런 신발도 사용이 됐었고, 어린 아동들은 조그만 나막신도 있었는데 보통 채색이 됐던 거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 어린 친구의 나막신도 기증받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물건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모양 형태가 짚신을 짤 때 쓰는 신꼴이라는 겁니다. 우리 조선시대에 신발이 좋은 재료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 서민들은 실은 좀 많이 힘든 생활을 살았겠죠. 지푸라기를 원료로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은 신꼴에 사용되는 목김 나무 신꼴입니다. 각 크기별로 성인들은 이렇게 좀 큰 사이즈를 사용했고요. 그 다음 단계, 이 정도면 여성분이 썼겠죠. 이 정도면 어린 친구들이 썼던 그런 신발, 지금으로 사이즈면 사이즈죠. 그런 역할을 해주고, 볏짚이 좀 거칠다 보니까 이것을 잡아놓고 신꼴을 넣고 좀 부드럽게 쳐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나무 망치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꼴에 여기는 사이즈별로 각종 넣을 수 있는 자재들이 그대로 남아 있고요. 우각으로도 되어 있는데 좀 더 공부해서 나중에 좀 말씀드리고요.
나무 망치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몇백 년 동안 <laughs> 사용이 됐는가. 손때가 너무 잘 묻어 있어서 제 마음이 조선시대에 가 있는 그런 느낌 같습니다. 나주에 이렇게 물건들이 한 점씩이라도 더 남아 있어서 참 기분은 좋습니다. 없어지는 물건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앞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해야 될까 싶어요. 우리 사매기 박물관 오셔서 응원의 힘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신꼴이었습니다. 큰일이네. 나는 이렇게 <laughs> 깨진 걸 좋아해서 깨진 바가지 하나 또 들고 나왔습니다. 안쪽에 쇠 같은 거로 금이 나가 있죠. 아신 분 그 허청, 이를테면 두엄간 비슷한 곳에서 발견이 된 건데 깨진 상태로 발견이 됐습니다. 근데 유심히 그 박을 들여다봤더니 보이신가요? 잘. 김홍도, 신윤복 그런 느낌 안 드십니까? 거기서 나왔던 그림들, 이것을 그렸던 아신 분한테 물어봤더니 저는 그림이 잘 몰라요. 그런데 인두로 그 당시에 방 안에 썼던 인두로 이렇게 그려져서 우리 조선의 이런 생활 풍속도를 인두로 그려낸 인두화라고 봐야 되겠죠. 좋은 이름 지어주실 분 있으면 꼭 우리 사매기 박물관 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앞에 물건은 작은 가마처럼 보이시죠? 쓰임새가 좀 남다른 건데, 예전 분들은 국수를 어떻게 해서 드셨을까 그런 생각들이 많았었는데, 기증해 주신 분이 우연찮게 보니까 국수를 먹는 방법까지 알게 됐습니다. 가마, 예쁜 소형 가마 같은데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밀가리를 반죽을 해서 적당량을 넣고요. 먹을 만큼만 넣고 이 손잡이 있는 뚜껑으로 계속해서 눌러주면 지금 공장처럼, 국수 공장처럼 길게 나오진 않겠죠. 조그맣게 조그맣게 나오게 해서 올챙이 국수틀이라고 들었습니다. 원래 올챙이 국수틀은 강원도가 원래 주산지인데 나주가 원체 큰 동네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했던 생각이고요. 참 어려웠던 시기에 이거라도 먹을 수 있어서 저희들도 아직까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국수 저는 참고로 참 좋아합니다. 손수제비도 좋아하고요. 우리 조상들이 쓰셨던 국수틀 함께 보셨습니다. 국수틀이었습니다.
이번 물건은 초배기라는 대나무 도시락입니다. 예전에는 나주에가 그 정자가 많아서 창란정이라든지 뭐 석관정 이런 그 선비들 문화에서 썼던 그런 도시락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초배기는 작게 만들어져서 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서 맛있는 밥을 싸서 야외에 가서 지금같이 날씨 좋을 때는 썼던 그런 도시락입니다. 특히나 담양보다도 나주 도청자리가 전주 나주에서 전라도 나주 아니겠습니까? 이 대나무의 주산지는 나주 다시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시면의 그 도시락뿐만 아니라 대나무에 관련된 특산물이 아주 왕성하게 재배가 되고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소입니다. 우리 나주에 자랑할 만한 그 대나무 주산지니까 언제 저희 박물관 오시면 반드시 초배기를 찾아주세요. 다음 물건은 나무 찬합입니다. 나주 찬합은 도시락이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 대나무 도시락 보셨지만은 이런 나무 도시락까지도 몇 단으로 싸서 먹을 수 있는 양들을 좋아하는 음식들을 넣어서 야외에서 사용했던 거로 추정이 되고요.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나무 좀벌레가 사실 참 거의 문화재로 등록은 안 돼 있습니다만은 이런 점들이 많이 먹어 있어서 마음을 좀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누가 좀 점을 잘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신 분이 있으시면 반드시 연락해 주셔서 더 이상 우리 문화재가 더 이상 훼손이 안 되게끔 꼭 도움 요청드립니다. 나무 찬합이었습니다. 어느 헛간에 나왔던 나쁜 종이를 설명하려고 나왔습니다. 종이 질이 아주 좀 지저분하게 보이지만 제가 한자를 좀 많이 모릅니다. 그런데 공부 <laughs> 최근에 많이 하느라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 허준의 동의보감서라는 책입니다. 이 책자는 그 목활자본으로 제작이 됐고요. 1613년도에 목활자본으로 발행이 돼서 세계 유네스코에 그 등록이 될 정도로의 세계적인 문화유산이 됐습니다. 그 25권의 질로 만들어진 그 책 중에 이 한 편은 내경편이라는 첫 번째 책자입니다. 안타깝게도 세월의 흔적이 너무 심하게 훼손이 돼 있는데 아래쪽에 보이는 선들은 쥐가 좀 갉아먹어서 쥐들이 한지를 너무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 쥐 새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집을 만들기 위해서 뜯어 나갔는데 다행스럽게도 뒷장을 보더라도 이렇게 글자는 완전히 살아 있어서 제가 수집하는 그런 입장에서는 아주 다행인 그런 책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그 만력 41년이라는 그 표기가 1613년으로 표기가 되어 있더라고요. 동의보감은 말 그대로 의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또 세계적으로도 많이 본받아서 특히 중국이나 일본에서도 번역을 해서 <clears throat> 쓸 정도로 그렇게 대단한 책으로 의서로 남아 있습니다. 이번 책자는 나주의 동의보감입니다.